안녕하세요. 안경사 윰언니입니다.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는데요. 이제 날씨가 조금 시원해지면 이제 뿔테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저희 안경원에 지금 좀 개성 있고 좀 스타일리시한 신상 뿔테가 들어와서 오늘 신상 뿔테 조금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아트함이라는 제품인데요. 하우스 브랜드인 그레이트드리머와 메이크업 디자인 함경식님이 콜라보레이션한 스페셜한 한정판 안경테랍니다. 지금 보시는 테가 전체적으로 프레임이 통일감을 주는 동시에 개성이 강하면서도 매력적인 트렌디한 느낌의 안경테랍니다. 이제 뿔테의 유일하게 단점이 코받침대가 없다 보니까 좀 흘러내리는 게 단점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이렇게 보시면 아트함 제품은 이렇게 아시안핏으로 나와서 코받침대가 조금 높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흘러내림을 조금 최소화한 테이기 때문에 쓰시는데 크게 불편한 점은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검은 색깔 테는 사람의 인상을 또렷하게 보이게 하거든요. 여기 블랙도 예쁘기도 하고, 보시면 약간 애쉬 카키색인데 이런 색깔도 색깔 참 예쁘게 나왔어요. 남녀 공용으로 쓰시기에 색깔이 너무 예쁘게 나왔고, 아니면 부드러운 갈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갈색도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제 머리 색깔하고 깔맞춤한 것처럼 애쉬 카키 브라운 색깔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색깔별로 한번 써보시고 자기 피부에 맞는 걸로 아마 고르시면 참 멋스럽게 쓰실 수 있는 테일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동그란 모양의 뿔테는 좀 귀여운 느낌으로 쓰실 수 있거든요. 오늘은 화장하기 싫은 날, 집 앞에 편의점 잠깐 나가야 될 때, 쌩얼일 때 이렇게 안경 하나만으로 이렇게 내추럴한 스타일을 완성시킬 수 있거든요. 꾸민 듯 안 꾸민 듯. 이렇게 블랙도 있고 색깔이 저는 또 개인적으로 조금 튀는 거 좋아해서 핑크 색깔도 조금 갖고 싶을 정도로 소장각이죠. 이거는 너무 예쁜 것 같고, 동그란 모양은 꼭 써보셔야 되는데 잘못 쓰면 되게 모양 또 안 예쁜 것도 많이 있거든요. 테가 모양이 적당히 딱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얘는 크기도 그렇고 조금 귀여운 느낌으로 뿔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동그란 모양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뿔테 안경의 고유의 디자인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부드러운 곡선을 사용해서 이렇게 부드러운 이미지는 물론 깔끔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느끼실 수 있답니다. 매일 쓰시던 그냥 일반적인 동그라미나 네모난 모양 말고 색다른 뿔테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뿔테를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옷도 마찬가지겠지만 안경테도 이렇게 많이 써보시고 또 쓰는 거랑 보는 거랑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써보시고 나의 얼굴에 맞는 색깔과 안경테를 고르셔서 나만의 개성 있는 스타일을 만드시길 바랄게요. 안경도 얼굴이거든요. 안경도 잘 쓰시면 나의 이미지가 바뀔 수 있답니다. 올바른 선택하시기 바랄게요.